쌤이 쌤이 뭉치라서 어? <laughs> 이동할 때마다 너네들 불편하겠다. 미안하다. <clears throat> 얘들아, 지수함수 최대 최소인데 이거 전혀 어렵지 않아. 여기가 어려우면 뭐가 어려운 거냐면은 대개 수학 삼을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아. 수학 삼. 그래서 자가진단 하셔가지고 지수함수가 어려운 건지 수학 삼을 못하는 건지 좀 잘 판단하셔야 돼. 수학 삼 복습하셔야 되고. 이거는 안 가르쳐도 다 잘하더라. 여러분들 예를 들어볼게. y는 어, 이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라는 애가 있어. x를 뭐 영부터 뭐 한 사까지만 잡을까? 이렇게? 얘들아, 지금 이 지수함수 최대값이랑 최소값이 궁금한 거야 나는. 알겠지? 근데 우리가 계속 배워왔던 게 뭐냐면은 밑이 일보다 크잖아? 밑이 일보다 크면은 지수가 크면 클수록 커지고 지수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작아지는 거야, 전체 값이. 맞지? 그럼 결국에 얘가 최대 최소를 물어봤을 때 너희들한테 판단하게끔, 그러니까 너희들한테 물어보는 거는 이거겠지? 첫 번째, 얘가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 그러니까 밑이 일보다 큰지 일보다 작은지에 따라서 함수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물어보는 거고, 그치? 야, 그러면은 이 함수가 최대가 나오려면은 지수도 어때야 돼? 지수도 최대일 때 나오는 게 맞지? 근거가 밑이 일보다 크니까. 이 전체 값이 작아지려면 마찬가지로 지수도 최소여야 돼. 왜? 밑이 일보다 크니까. 그쵸? 그럼 결국에 이 지수가 지금 누군데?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잖아. 그럼 쟤를 그려야겠지? 영, 이 이런 친구 맞아? 그 다음 정의역을 지금 영부터 사까지 줬으니까 이렇게 이만큼 갖는 거 맞죠? 그럼 지금 지수가 이만큼이야. 지수가 얘야 얘? 여기서 제일 높을 때가 x가 언제일 때지? 사일 때죠? 그럼 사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잖아. 그럼 십육 빼기 팔이니까 이의 팔 승. 그쵸? 그럼 제일 작을 때는 뭐 대칭성 이용해주면 알겠지만 여기가 일일 때니까, 그쵸? 여기가 일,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네. 그럼 최소값은 얼마? 이의 마이너스 일 이렇게 구하면 돼. 그치? 그러면은 얘는 풀지 말고 대답만 한번 해보자. 똑같은 x범위인데 y는 삼분의 일에 뭐, 뭐, 얘는 똑같이 할까? 이렇게 있다 적어보자. 오케이? 그럼 여기서 너희들이 푸는 방법은 두 가지겠지? 첫 번째, 어 방금은 밑이 일보다 컸으니까 밑이 일보다 작을 때는 지수가 최대일 때 전체 값이 최소가 되는 거야, 오히려. 그치? 지수가 최대면 전체가 다 내려가. 반대로 지수가 최소일 때는 전체가 오히려 최대로 올라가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겠지. 그쵸? 근데 아마 뭐 사람들마다 좀 다른데 선생님은 어지간하면 이렇게 안 풀어. 왜냐면은 얘는 반대로 생각해줘야 되는데 너희들 그거 알지? 아, 아마 공감하는 사람들은 공감할 수 있는데 너희들 시험 보다가 실수하는 문제들 있잖아. 그러니까 너무 쉬워서, 너무 쉬운 개념이어서 야, 너희들 이거 풀 때 시험에서 만약에 이 문제를 풀어. 그때 이렇게 적어놓고 푸는 사람 있어? 아무도 이렇게 안 적어놓고 풀잖아. 머릿속으로 아, 얘가 그럼 커지면은 전체 값이 작아지겠네? 뭐 이런 느낌인 건데 원래 거기서 실수를 해. 적어놓지 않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애초에 습관 자체를 실수 안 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서 얘도 얘보다는 이건 근데 강요하는 건 아니야. 얘 삼의 마이너스 일 승이잖아. 그럼 마이너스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준 상태에서 선생님은 항상 밑을 일로, 일보다 크게 만들어놔. 그럼 지수가 크면 그냥 전체 값도 커지고 지수가 작아지면 전체 값도 작아지니까 실수할 일이 좀 줄어든단 말이야. 그냥 무의식 안에서 실수할 일이 없어. 근데 이거는 그냥 개인 취향이니까 이게 난 무조건 좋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하세요. 이게 틀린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니까. 이게 끝이야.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문제를 좀 풀어봐야 되는데 일단 여러분들 여기서 예제 삼, 사, 오 번은 선생님이 지금 설명해 줄 거야. 예제 삼, 사, 오 번은 알겠어? 예제 삼 번을 한번 같이 보자. 예제 일, 이 번은 너희들이 풀 수 있는 문제여서 예제 삼, 사, 오. 예제 삼, 사, 오에서 여러분들 예제 사 번, 오 번은 진짜 별표 쳐놔야 돼. 알겠지? 예제 삼 번 한번 보자. 예제 삼 번 보면은 영부터 이까지 있을 때 y는 사의 x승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일 승, 얘의 지금 최대, 최소 구하는 게 문제야. 맞죠? 그럼 여러분들 이제 얘가 약간 얘랑은 좀 느낌이 다르지. 이런 문제들은 이제 어떻게 해결을 많이 하냐면 사의 x승이 있죠. 사의 x승을 이의 이엑스승으로 볼 거야. 이게 뭔 얘기냐면은 이의 x승의 제곱으로 보겠다는 얘기야. 알겠어? 얘 좀 지우자. 사의 x승을 이렇게 보겠다는 얘기야. 그래서 얘를 있잖아. 이의 x승의 제곱? 그 다음 여기 더하기 이는 곱하기 이랑 같은 거지. 이의 일 승을 곱해야 지수 일 더해지니까. 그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의 x승. 뭐 불안하면 얘 다시 검산해보든가. 그치? 그래서 이의 x승을 치환한다.
t로 치환하는 거야, 이렇게. 알겠지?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 민건이한테 물어볼까? 민건아, 치환하면 옆에다가 바로 뭐 적어주라고 했지? 하긴 나한테 몇 번 안 배워봐서. <laughs> 치환하면 바로 뭐 적어줘야 돼? 범위 적어줘야지, 그치? 치환하는 순간 범위 적어줘야 돼. 이건 진짜 습관이 잘... 어? 누구 왔어? 어, 오케이 오케이. 나 내가 어그로 끌렸어. <laughs> 아, 이거 반투명으로 막을까? 요거? 한번 물어보셨었거든. 나 한 달 정도 써보고 불편하면 반투명으로 막자고 했는데 막을까? <laughs> 나중에 한번 의견 얘기해줘. 그래서 치환할 건데 여러분들 지금 얘 그럼 치환했으니까 t 범위를 구해야 돼. 그럼 t 몇부터 몇까지야? 몇부터 몇까지야?
일부터 사까지.
일부터 사까지지. 그쵸? 근데 이게 단순하게 그냥 영 넣으면 일이고 이 넣으면 사여서라고 얘기하면 안 되는 거야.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여기가 t축, 여기가 x축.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함수를 y는 이의 x승 이렇게 쓰잖아. 얘를 t는 이의 x승으로 썼다고 생각할 거라고. 그럼 여기만 t축으로 바꾸면 되잖아. 그럼 얘를 그려. 이렇게 그려지는 거 알고 있지? 맞죠? 근데 x값이 영부터 이까지. 영부터 이까지. 근데 지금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사인데 이만큼. 내가 궁금한 게 t범위라며. 굳이 따지면 y범위잖아, y범위. 그럼 일부터 사까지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알겠지? 아무튼 자, 이거 내가 그리는 거 이거 괜히 설명하는 게 아니야. 이따가 또 계속 나오니까 잘 봐놔. 어쨌건 그럼 이제 얘가 이렇게 변하나? y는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그 t범위가 얘라 그랬잖아. 끝. 맞지? 그럼 여기서 얘는 이제 뭐 하는 거야? 수학상으로 돌아가서 이차함수 최대최소 구하는 거라고. 이차함수 최대최소. 그치? 그럼 얘를 아까처럼 뭐 그려도 괜찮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그려도 상관없어. 그냥 짝대기 하나에다가 아래로 블록으로 그리고. 야, 두 근의 합이 얼마야 이거? 두 근의 합 이죠? 두 근의 합이 이니까 대충 축 있지 가운데. 여기가 얼마? 일이지 일. 근데 지금 t는 일부터 사까지니까 일부터 사, 일부터 사까지. 뭐 x축이랑 y축 어디 있는지 안 궁금하잖아, 최대최소 구할 때. 그리고 그래프 그릴 때 x축, y축부터 그리는 친구들이 있어. 안 돼. 절대 안 돼. 무조건 이 짝대기 같은 거 가져오고 그냥 약식으로 그리는 게 제일 좋아. x축, y축에 다 표현을 못 할 수가 있어. 어차피 평면에다가. 그래서 그래. 어쨌건 여기다 그럼 일 넣어준 게 최소고 사 넣어준 게 최대야. 알겠지? 이게 끝. 그래서 여기까지 이해됐는데 여기를 마무리 못했다. 이거 수학상 펴야 된다고. 수학상. 수학상 공부하러 가셔야 된다고.
여기까지 괜찮지? 이제 사 번, 이제 사 번은 여기 그냥 간단하게 지우고 여기다 풀어줄게. 자, 이제 사 번 봅시다. 이제 사 번 보면 문제가 y는 이의 x승 더하기 이의 일 마이너스 x승. 이거 아슬아슬했어. 우리 고일 애들이 이거 풀 수 있어 이제. 여러분들 지금 얘 있잖아. 그냥 좀 보기 좋게 쓰면 좀 이런 건가? 어, 뭐 이게 보기 좋은 사람들도 있어. 이렇게. 그치? 그러니까 얘가 이가 이의 일 승 얘기하는 거잖아. 이의 일 승. 나눠야 빼는 거니까. 맞죠? 맞지? 이거 어떻게 풀어야 돼 이거? 재범아 이거 어떻게 풀어? 문제가 어려울 수 있어. 그럼 쉬운 예를 들어줄게. 어떤 양수 x가 있는데 여러분들 한번 들어봐. X 더하기 x분의 일의 최소를 물어봤어. 그치? 우리 은혜야 이거 어떻게 풀어야 돼?
모르, 모르겠는데요.
음 좋아. 연재 안다고? 몰라? 오케이. 소은아 이거 어떻게 풀지?
뭘.
음 그럴 수 있어. 괜찮아. 서진아 이거 어떻게 풀어? 음 코로나. <laughs> 코로나. 호정아 이거 어떻게 풀어?
일 넣어서, 일 넣어서, 이.
어? 일 넣어서? 일, 일 넣는 거 어떻게 알았어?
영보다 커야 되니까.
어, 아 그러니까 약간 밸런스? 밸런? 좌우 밸런스 딱 맞추려면 일, 일이 딱. 근데 그건 초견이 굉장히 좋은 거야. 음 좋아. 호정아 어떻게 풀었어? 풀었어?
아니요.
어. 윤우야 이거 어떻게 풀었어? 어. 민건아 너 할 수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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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태희야 이거 어떻게 풀지? 서연아 마지막 너다 이제. 모르겠지?
네.
응. 얘들아 우리 산술기하 평균 배웠잖아 <laughs> 지난 시간에. 어?
음,
아! <laughs> 얘들아 양수 더하고 있지. 양수들끼리 우리가 항상 이 느낌을 가져야 돼. 잘 봐. 얘랑 얘랑 약간 역수 느낌인데 꼭 역수가 아니어도 돼. 여기가 x분의 사여도 된다고. 어떤 느낌을 가지면 좋냐면 양수들끼리 더한 거 최소값을 물어봐? 그러면 산술기하 평균이 제일 먼저 떠올라야 돼. 진짜 이거는 차단점이야. 꼭 알아야 돼. 왜 그러냐면은 얘 이 루트에 둘이 어떻게 한 걸 여기다 넣지?
급한 거요.
곱한 거. 그럼 곱하면서 이게 그냥 기분이가 좋아지잖아.
이런 느낌인 거라고. 근데 다만 얘를 이 역수관계인 거를 우리는 지수를 통해서 표현만 한 거지. 사실 아이디어는 다 똑같이 들어있는 거라고. 보자마자 아, 얘네 역수관계니까. 물론 꼭 역수가 아니어도 돼. 얘 진짜 역수는 당연히 이거긴 한데 어쨌건 분모에 가 있잖아 얘가. 곱하면 기분이가 좋아지는 친구들 맞죠? 그럼 얘는 아, 산술기하평균 써주면 괜찮겠다. 그럼 둘이 곱하면 이니까 최소값이 얼마? 이 루트 이라고. 이 루트 이. 알겠어? 우리가 최대 최소를 구하는 방법이 되게 많아. 막 방금처럼 뭐 그래프 같은 거 그릴 수도 있고, 그치? 산술기하 평균 쓸 수도 있는데 너희들은 꼭 짚고 넘어가야 되는 거는 양수들끼리 더했을 때는 산술기하 평균을 꼭 써줘야 돼. 그치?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알지? 우리가 지금 꼭 이것도 짚고 넘어가야 돼. 이 y는 a의 x승이라는 친구 있잖아. 이제 a가 뭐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닌 친구. 얘 아까부터 얘기했지만 a가 일보다 큰지 작은지 관련 없이 치역이 영보다 크다고 했지. 얘는 항상 양수야. 항상 양수. 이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있지 않는 한 항상 양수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애들 원래 산술기하 평균 쓰려면은 양수라는 말을 해줘야 되지. 이제 이런 말도 불필요한 거야. 이거 자체가 이미 양수니까. 그래서 일단 수학하에서 산술기하 평균 잘 배우시고 나중에 수학원에서 이런 거 만약에 해결 못한다 그럼 수학하로 돌아가야 되거나 연습을 좀 더 하시면 돼요. 알겠죠? 음. 이런 거 잘 기억해야 돼. 여기만 지우고 예제 오 번 풀자. 예제 오 번도 이거는 뭐 시험에도 잘 안 나와. 예제 오 번 같은 거는 나오는 학교들은 나오고 안 나오는 학교들은 또 안 나오고. 얘의 최소값 구하는 게 문제네. 최소값. 자, 여러분들 일단은 어... 이걸 먼저 좀 설명해 줘야 되겠다. 일단 일 번 좀 빌드업을 해야겠어. 너희들 낚아야 되니까. 얘들아, 예제 삼 번에서 x 범위가 있었거든. 아까 전에 x 범위가 만약에 없었어. 뭐 얘기하고 싶냐면은 아까 우리가 x가 영부터 사까지 이래가지고 영 넣으면 일이고 뭐 이 넣으면 사여가지고 t 범위가 영부터 사 이랬잖아. 그럼 x 범위가 없어. 그 말은 모든 실수 얘기하는 거 맞지? 그냥 모든 실수. 그럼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얘는 치환하면 t의 범위가 어떻게 돼? 치환 범위 어떻게 돼?
일보다 크다.
뭐보다 크다?
일보다 크다.
일보다 크다? 아, 살짝 비슷비슷했는데 아쉬웠어. X가 모든 실수야, 모든 실수. 여기 다 돼, 여기 다 되는 거야. 모든 실수야, 모든 실수.
아, 영보다 크다?
어, 그래, 맞아. 영보다 크다야, 영보다 크다. 이거를 내가 일단 첫 번째로 뭐 얘기해주고 싶냐면은 이거를 그냥 무지성으로 여기다가 영 넣고 이 넣어가지고 일부터 사? 이러면 이게 무지성이라고. 이게 치환 범위 구할 때는 항상 범위가 없어도 그래프로 해석하는 거야, 그래프로. 그럼 얘를 그려놓고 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그럼 이거 그래프 전체 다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면 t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가야 된다고. 쌤 넣을 게 없는데요? 이러고 앉아있어. 그럼 돼, 안 돼, 은재야? 안 되겠지? 어. 가끔 그런 거 물어보는 애들이 있다고. 쌤 여기 넣을 게 없는데요? 뭐 넣어봐요? 막 이렇게 물어봐. 아니라고. 치환 범위는 그래프로 찾는 거야, 그래프로. 정확하게 말하면은 이 치환한 범위는 그래프가 갖는 y값을 보고 우린 유식한 말로 치역이라고 하기로 했어. 치환 범위는 무조건 치역으로 구하는 거고, 지금 이 문제 때문에 그래. x 범위가 없잖아 지금 문제가. 그치? x 범위가 없는데 얘 적당히 치환해서 문제 풀 거거든? 자, 하나씩. 일단 여러분들 이걸 이해하려면은 얘를 먼저 해야 돼. 너희들 그 수학상에서 이거 기억나? 뭐 고일들은 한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어 이런 거 대충 예를 들자. x 네제곱 잠시 더, 어, 마이너스 삼 엑스 세제곱 더하기 뭐 이 엑스 제곱 뭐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일은 영. 얘 뭐 허근 뭐 구하래, 뭐 실근 구하래, 막 이런 거 있잖아. 이거 어떻게 풀었어? 누가 말해볼까? 우리 재범이? 재범아 이거 어떻게 풀었지? 기억나? 물론 뭐 운 좋아가지고 뭐 인수분해가 될 수도 있는데 내가 말해주고 싶은 포인트는 그건 아니야. 인수분해, 그러니까 어 조립제법 쓰는 건 아니야 일단. 태희야 이거 어떻게 풀어?
x제곱으로 나눠줘요.
어 맞아, x제곱으로 나눠줬어. 어 야 잘했네. 그 다음 뭐였지 이거?
아,
아니 x제곱으로 나눌 생각은 어떻게 한 거야?
그 중심을
그래 맞아. 얘를 기준으로 말이야. 이 계수가 대칭돼 있으니까 얘를 우리는 상반방정식이라고 불렀었어. 사 차 방정식 풀 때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었잖아. 막 복이차식도 있고 조립제법도 있고 상반방정식도 있고, 맞지? 사 차 방정식은 사실 굉장히 까다로운 함수라서 조립제법하거나 복이차식이었거나 상반방정식 말고는 거의 없어. 거의 없어 그냥. 그래서 이 x제곱으로 한 다음 어떻게 했지? 나눈 다음에?
묶어요.
맞아, 계수가 같은 애들끼리 묶었지. 그럼 얘도 x 더하기 그 다음 뭐 했지?
치환했어.
얘를 치환했어. 너무 잘하는데? 얘를 t로 치환했었어. 맞죠? 음. 그 다음에
T로 T 제곱.
얘를 이제 막 이렇게 했던 건가? 얘를 제곱하면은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 더하기 이는 t제곱이니까 얘를 막 t제곱 마이너스 이런 거로 막 했었었지. 이거 기억나냐? 우리 은혜는 안 나. <laughs> 민건아 이런 거 기억나니? 음. 재영아 기억나겠지. 했으니까. 소민이는 어때? 기억나는 거 같아? 괜찮아? 지금 이거 있잖아. 여기서 여러분들 수학상에서는 얘가 허근이 나와도 되니까 허근이 나올 수도 있어. 사 차 방정식은. 그래서 치환했을 때 범위를 안 적어. 너희들 이거를 할 줄 알면 얘도 할 수 있어 이제. 왜? 얘가 이의 x승이고 얘 이의 x승분의 일이잖아. 다시 이 밑에다가 좀 적자. 얘 이렇게 볼게. y는 이의 x승의 제곱, 이의 마이너스 x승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이의 x승, 이의 마이너스 x승 이건데 사실 이의 마이너스 x승이 이거잖아. 이의 x승분의 일 맞지? 얘도 굳이 따지면은 이런 거 아니야? 이의 x승분의 일의 제곱 이런 거라고. 이런 거. 그러니까 우리가 상반방정식에서 풀던 그 모양이라고. 얘가 지금 딱 얘를 우리가 누구로 치환할 거야? t로 치환할 거야. t로. t로 치환할 거야. 알겠어? t로 치환해주면은 여기가 얘를 제곱하면 된다고. 얘를 제곱하면 그럼 이의 x제곱, 얘도 제곱, 그 다음에 둘이 곱한 거 두 배를 더해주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가 뭐야? t제곱 마이너스 이가 되는 그냥 패턴도 똑같아. 그냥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 나오지. 뭐냐면은 지수함수에서 이 지수 있지, 지수. 지수에다가는 허수를 못 올려. 허수를 못 올려. 물론 올리는 경우도 있어. 그건 나중에 뭐 대학교 가서 수학 전공하시든가. 우리는 지금 이 x가 무조건 실수일 때만 생각하기로 한 거잖아. 그치? 그래서 밑이 영보다 크게끔 만들어줬던 거였고 여기까지 맞지? 수학상에서는 허근까지 다 구해야 되니까 치환할 필요가 없었던 건데 얘는 실수만 뽑아야 되니까 정확하게 t범위를 구해야 돼. 맞지? 이걸 구하려고 저 문제가 있는 거야. 저거.
야, 얘 치환 범위 구할 때 있잖아. 어? 쌤, 이의 x승도 양수. 양수? 이의 x승분의 일도 어쨌건 양수일 거 아니야? 그럼 양수끼리 더했으니까 t 범위를 양수다 이래버리는 애들도 있는데 이게 아니라고. 얘를 x로 보면은 얘가 x분의 일이니까, 그치? 그럼 얘는 산술기하 평균 때문에 몇 이상이야 항상? 이 이상인 게 맞지? 이 루트에다가 둘이 곱하면 일이니까. 맞아? 그래서 얘는 치환 범위가 이 이상이다. 그럼 결론 t제곱 마이너스 이는 뒤에 쓸게. 그 다음 마이너스 이 티. 여기서 t가 이 이상. 얘의 이제 최대 최소 구해주면 돼. 아, 물론 최소 물어봤겠지 문제는. 그쵸? 음, 최소 물어봤겠지. 그럼 이제 이 친구 대충 그릴게. 짝대기 t축 아니야. 두 근의 합이 이니까 가운데가 일. 근데 문제는 t가 이 이상이라 그랬으니까 이일 때부터 여기서부터 이만큼. 그럼 최소가 언제일 때야? 딱 t가 이일 때네. 그치? 그럼 t에다가 이 집어넣어주면 날아가니까 마이너스 이인가 보다. 그래서 계속 산술기하 평균 같은 것도 숨겨놓고 우리가 상반방정식에서 가져왔었던 그 문제 푸는 느낌 있잖아. 이 느낌, 이 느낌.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단 말이야. 이런 게. 까먹으면 뭐 못 푸는 거지 수학상. 그 다음 마지막. 어? 문제를 조금 풀까? 바로 넘어가면 좀 그러니까 문제 조금만 풀자 그러면. 아, 그리고 야, 너희들 그 지금 야 이십 페이지랑 이십 페이지 그냥 문제만 한번 봐봐. 이십 페이지. 야, 그 예제 일 번에 이 함수 뭔지 모르겠냐? 이에 마이너스 x 제곱이야. 이 차 함수야. 모르겠으면 잘 적어놔. 알았어? y는 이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야. 알겠니? 이 차야, 이 차. 그 밑에 있는 예제 이 번도 사분의 일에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이 차라고. 그냥 글씨가 이상하다, 글씨가 너무 작다 하면 이 차야 여기선 다. 알겠어? 다른 건 뭐 저기고. 그러니까 여, 넘겨보면은 연습 일 번, 연습 이 번 얘 몇 차야? 이상하지? 다 몇 차라고? 전부 다 이 차라고. 알았어? 삼 차 아직 못 그리니까 우리가 전부 다 이 차야. 그것만 잘 알고 있고 문제를 딱 하나만 풀자. 연습 이 번에 있는 일, 이 번 있죠? 연습 이 번에 있는 일, 이 번 이십일 페이지. 이십일 페이지 연습 이 번에 일, 이 번 똑딱 풀자. 최대 최소 구하는 거. 어. 아, 지우고. 아, 좋아. 아, 그래도 우리 나름 나름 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거 제법만 어려워?
예.